구관이 명관인걸까? 머니게임과 파이게임 비교. 무언가를 얻고자 한다면 그에 따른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것이 가장 상식적인 룰. 하지만 궁지에 몰린 사람에게 이 같은 상식을 벗어난 제안은 더욱 달콤하게 다가오죠. 이 게임에 참가한다면 큰 돈을 손에 넣을 수 있다는 달콤한 유혹. 그렇게 전후사정 따위는 접어두고 절박한 마음으로 참가한 게임에서 사람들은 이제까지 겪었던 일보다 더욱더 참혹한 일들을 겪게 됩니다. 네이버 웹툰 머니게임. 지난번 영상에서 다뤘던 파이게임의 전작이죠. 오늘은 머니게임의 룰을 소개하고 파이게임과 비교해보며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출구 없는 공간에서 벌어지는 잔혹한 이야기, 웹툰 머니게임과 파이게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꿀팁으로 완전 무장, 오직 꿀꿀툰에서만 볼 수 있는 완전 꿀잼 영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머니게임의 룰. 부자와 가난뱅이의 차이를 운운하며 코인 세계로 이끌던 지인의 말에 혹해 있는 돈 없는 돈 다 가져다 바쳤건만 돌아온 것이라고는 재떨이 가득한 담배꽁초와 독촉장. 평생 노예처럼 갚으며 일하다 죽느니 차라리 결단을 내리는 편이 낫겠다 싶어 뛰어내리려던 주인공에게 걸려온 초대전화. 머니게임은 그렇게 시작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일정 금액이 자동으로 적립되는 파이게임과는 다르게 머니게임에서는 448억 원이라는 거액의 상금이 제시되어 있었죠. 참가자들은 100일간 본 스튜디오에서 생활한다. 정해진 기간이 없는 파이게임과는 다르게 머니게임에서는 100일이라는 한정된 기간이 주어집니다. 프라이빗 룸 안에서 인터폰을 통해 생필품이나 기호품 등 원하는 대부분의 물건을 구매할 수 있다. 누가 무엇을 구매하였는지에 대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는다. 광장에서 모두의 동의를 얻어야 구매할 수 있던 파이게임과는 다른 부분이죠. 식음료를 구매하여야 한다는 것도 큰 차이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각 참가자가 구매한 물건의 합계 금액은 총 상금에서 차감되며 잔액은 매일 아침 갱신되어 잔액판에 표시된다. 100일 후 프로그램이 끝나면 참가자들은 남은 상금을 균등히 분배하여 획득한다. 단, 스튜디오 내 특별 환율 1000배는 물건 구매 시에도 적용. 구입하는 물건 또한 소비자가 1000배 가격이 책정된다. 파이게임에서는 구매할 때마다 그 금액이 시간으로 환산되어 차감되었다면 머니게임에서는 총 상금인 448억 원에서 그 금액이 무려 1000배의 환율이 적용된 채 차감됩니다. 많은 구매를 할수록 각자가 나누어 가질 상금 또한 줄어들게 되죠.
페널티. 마찬가지로 금기사항 역시 존재합니다. 잠자기 전 배정된 룸에 들어가지 않으면 총 상금이 10% 차감됩니다. 의도적으로 장기간 카메라를 가릴 시 총 상금이 10% 차감됩니다. 잔여시간 절반이 차감되었던 파이게임에서의 페널티보다는 상대적으로 적은 페널티로 보이죠. 도검이나 총포류 등의 흉기는 구입하실 수 없습니다. 대학살의 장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룰인 것 같은데요. 파이게임에서 게임에 참여하는 사람이 사망할 경우 게임이 종료된다는 룰과 비슷한 맥락인 것 같지만 사실 사람을 죽이는데 총포류, 흉기류의 다른 도구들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죠. 더군다나 총 8명의 참가자가 상금을 균등하게 나누어 가지는 머니게임 구조상 누군가의 죽음이 본인에게 더 많은 돈을 가져다 주는 것이기 때문에 탐욕에 지배된 개인이 어떤 선택을 내릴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인 것이죠. 구조의 차이. 파이게임에서의 수직 구조와는 다르게 머니게임에서는 각자의 방이 수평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공동의 상금을 100일이 지난 후 모두 균등하게 나눈다는 점에서 게임에 참여한 사람 모두 동일한 위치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사회 안전망이 없는 이곳에서 평등이란 말은 허울 좋은 껍데기에 불과했고, 수평이라는 말은 다르게 말해 언제든 누군가를 짓밟고 올라갈 기회가 있다는 것이었죠. 밖에서는 펼치지 못한 통치의 꿈을 이 작은 공간에서 펼치는 사람이 여러 번 등장하게 됩니다. 처음부터 불평등한 수직 구조로 시작해 모든 유리한 권한이 위층에만 몰려있는 파이게임과는 또 다른 양상을 보이죠. 파이게임의 경우 층에 따라 적립되는 상금의 액수가 다르며 이를 통해 각자가 불합리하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아래층은 적게 쌓이는 액수에 위층은 상대적으로 많이 지불되는 시간에 불합리함을 느끼는 것이죠. 처음부터 동질감 자체를 느낄 수 없게 만든 치밀한 구조였습니다. 머니게임의 경우 다음날 아침에 잔액이 갱신되어 개인방에서 무엇을 얼마에 구매하였는지 알 수 없기에 구매 버튼을 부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지만 파이게임의 경우 광장에서 구매가 이루어지며 시간이 바로 차감되기 때문에 보다 투명한 물품 구매 구조를 띠고 있죠. 100일이라는 기한이 있는 머니게임과 다르게 파이게임에서는 정해진 기한이 없습니다. 정해진 상금의 액수 또한 없죠.
시간이 흐르면 자동으로 상금이 쌓이는 구조이기에 오래 버티면 버틸수록 가져갈 수 있는 돈이 늘어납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돈이 적립되는 위층도 그보다 적은 돈이 적립되는 아래층도 더 많은 돈을 가져가고 싶은 건 당연한 것. 그렇기에 게임을 계속 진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시 말해 머니게임에서는 지불되는 상금 액수와 차감 방식, 종료 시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주최 측이 이 게임에 개입할 수 없는 반면 파이게임의 경우 시간에 따라 상금이 결정되는 형식이기 때문에 시간 추가 권한이 있는 주최 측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간성의 상실. 게임에 참여한 이상 그 목적이 많은 돈을 얻기 위함이기에 사람들의 우선순위는 돈이 됩니다. 돈을 향한 욕망은 이성적인 사고를 마비시켰으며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을 잔혹한 행위를 아무렇지 않게 저지르는 상황까지 맞이하게 되죠. 머니게임에서의 처음은 방치였습니다. 과도한 음주 탓에 거품을 물고 쓰러진 6호를 가만히 내려다보기만 하는 사람들. 하룻밤 만에 400만 원어치의 술, 머니게임 가격으로 치면 40억 원어치의 술을 마셔 막대한 피해를 입힌 6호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었죠. 숨이 끊어진 6호의 방은 공용 화장실이 되었으며 6호의 시체는 하얀 천으로 얼굴만 덮어놓은 채 방치되었습니다. 주인공의 말을 빌어 처음 며칠 동안은 무서웠고 그 다음은 슬픔, 괴로움이 있었으나 더 이상 아무런 감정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사람들은 한 가지 목표에 집중했습니다. 한 명이 사라진다면 그만큼 나의 몫이 많아진다는 것은 비정하지만 사실이었으니까요. 타살이 확실한 1호의 죽음에 참가자들은 서로를 의심하게 되고 뒤늦게 1호의 죽음을 알게 된 4호는 자신 또한 1호처럼 참가자들에게 죽임을 당할지 모른다는 사실에 폭주하게 됩니다. 4호와 5호의 접전이 이어지고 의도치 않게 4호의 후두부가 부서진 방 문고리에 박히면서 4호는 사망하게 되죠. 죽음이 난무하던 머니게임에서와는 다르게 파이게임에는 한 가지 룰이 생깁니다. 바로 참가자가 사망한다면 그 즉시 게임을 종료한다는 것이었죠. 시간이 곧 돈인 파이게임의 룰 속에서 주최 측이 얼마만큼의 재미를 느끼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추가 시간. 더 많은 돈을 얻고 싶다면 재미를 위해 무슨 일이든 해야 하는 상황. 이익을 창출하고 싶다면 고통을 창출하라. 벌칙을 가장한 가혹행위에 이탈자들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게임을 그만둘 수 없던 7층, 6층, 5층은 식음료 공급을 막아 이탈자들을 굴복시키죠. 위층의 지배와 게임이란 이름으로 포장된 지속된 폭행은 아래층의 정신과 육체를 피폐하게 만들었지만 얄궂게도 시간은 늘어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한때에 불과했죠.
계속해서 반복되는 게임은 더 이상 주최 측에게 어떠한 감흥도 불러일으키지 못했으니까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벌어진 아래층의 반란은 성공을 거두고 제압당한 6층에게 1층이 가한 가혹행위는 인간성을 운운하는 것 자체가 무리일 정도로 지독하리만큼 잔인했습니다. 1층의 신임을 얻은 4층의 주도로 한층 더 악랄해진 게임이 시작되고 피해자의 괴로움과 고통에 관심을 갖는 이 하나 없이 모두가 시간만을 바라보며 주최 측이 던져주는 시간의 양에 목을 매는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게임의 목적. 게임을 주최한 주최자, 게임에 참가한 참가자, 그리고 이 웹툰을 보는 독자는 모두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참가자는 많은 돈을 얻을 수 있을 것이란 기대, 독자는 이 게임이 어떻게 끝날지에 대한 기대, 마지막으로 주최자는 물질적 탐욕에 이성을 잃은 참가자들이 언제, 어떻게, 얼마나 미쳐가는지에 대한 기대를 하죠. 게임의 목적은 단순합니다. 재미, 유흥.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죠. 머니게임에서는 게임 시작부터 확실히 정해져 있는 규칙에 주최 측이 일절 개입할 수 없었던 반면 파이게임에서는 시간의 추가 조건이 주최 측의 재량으로 결정된다는 점에서 모든 참가자들이 그에게 굴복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시간과 돈 모두 주최 측의 주머니에서 나오는 것이기에 돈이 목적인 참가자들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주최 측의 재미와 유흥을 위해 이 한 몸 불사르며 무슨 짓이든 해야만 하죠. 참가자의 돈에 대한 집착과 탐욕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게임은 누군가가 죽어나가지 않는 한 계속될 것입니다. 어쩌면 이 게임의 끝은 정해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주최 측은 자신이 가진 돈이라는 숫자를 이용해 막다른 골목에 몰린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돈에 대한 절박함을 이용해 그들이 가진 인간성을 스스로 놓아버리게 만들죠. 빛을 향해 일정한 각도를 유지하면서 나는 특성 때문에 점점 불 속으로 들어가는 불나방처럼 생존을 위한 이유로 돈이 절실하기에 점점 나락으로 빠져드는 사람들. 파이게임의 끝도 머니게임과 같을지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웹툰 파이게임. 파이게임의 또 다른 이야기와 영상이 궁금하다면 망설이지 말고 꿀꿀툰으로 와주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럼 안녕!